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 배우 사강이 남편상 이후 딸의 생일을 챙기는 모습이 그려진다. 10일 방송되는 SBS플러스 E채널 예능 솔로라서에서는 사강이 둘째 딸 생일을 앞두고 손수 생일상을 준비하는 모습이 공개된다. 이날 사강은 둘째 딸의 만 10번째 생일이라며 지난 1월 남편이 떠난 후 셋이서 맞는 채은이의 첫 번째 생일이니만큼 다 잊고 즐겁게 보내고 싶다고 말한다. 이어 솔로라서 첫 녹화를 끝내고 집에 가는데 윤세아 씨가 휴대폰 메시지로 투풀 한우를 보내주셨다면서 윤세아의 메시지를 공개한다. 그러면서 사강은 마음속에만 있던 건데 실행해보고 싶은 게 있다며 안무가 배윤정의 사무실을 찾아간다. 그는 흥이 많은 집이라 생일 때면 같이 모여서 춤을 췄는데 남편이 늘 그 역할을 주도했다. 그러다 보니 갑자기 생일 파티 분위기가 너무 변하면 그럴까봐 남편 대신 축하 무대를 준비하고자 도움을 청했다고 설명한다. 이후 배윤정과 만난 사강은 같은 시기 댄서로 활동한 남편의 이야기가 나오자 눈물을 보인다. 이어 남편과 얽힌 추억이 떠오르는 이야기는 하면 안 되겠다고 심경을 털어놓고 배윤정은 울어도 괜찮다. 우는 건 창피한 일이 아니다라고 위로한다. 앞서 지난 1월 소속사 점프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사강의 남편 신세호 씨는 이날 향년 49세로 사망했다. 신세호 씨는 앞서 와이프 사강과 함께 여러 차례 방송에 출연한 이력이 있기에 그의 부고 소식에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샀다.